그냥 잠깐 뒤에 빠져 있었는데 나머지는 다 그놈한테 당했어요. 초능력 같은 걸로 다 쓸어버렸다니까?
초능력? 야, 그 핑계라고 되냐?
진짜예요. 손만 뻗어도 사람이 날아가고 막 숨막혀서 쓰러지고 날.
야야야, 됐고 어디 파랑 붙었어? 똑바로 얘기해!
잠깐만. 혹시 그놈이 이 사람이야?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주문하시겠어요?
아메리카노 주세요.
네.
저 뭐 하나 여쭤볼 게 있는데, 그, 이 건물 차창호 씨 거라는 얘기가 있던데, 혹시 그 사실인가요?
아, 네.
혹시 시세가 어느 정도 될까요? 대출은 좀 어느 정도 꼈을래나?
글쎄요, 제가 그것까지는 잘.
어? 예지 씨. 안녕하세요. 커피 드시러 오셨나봐요?
네, 뭐.
이순경님, 여기 전화로 주문하신 거요?
네, 감사합니다. 여기요.
아, 참, 잘 됐네. 그 건물 시세 같은 거는 여기 이순경님한테 물어보시면 돼요.
네? 이용률 씨한테요?
이순경님 어머니가 이 바닥 큰 손이시거든요.
어머니가 잘 아시는 거지 전 잘 몰라요.
겸손하시긴. 이순경님 경찰 되기 전까지 후계자 수업 받으신 거 다 알거든요. 경 어머님 사업 물려받으면 편했을 텐데 왜 경찰 하는지 몰라?
적성에 안 맞더라고요. 전 이렇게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도와드리고 하는 게 더 좋아요. 그 일종의 사명감이랄까?
멋지다 멋져.
전 이만 가볼게요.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.
부동산 재벌에 후계자.
아 참, 그 아메리카노라고 하셨죠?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 아니면 아이스?
저 그- 커피는 다음에 마실게요.
바쁘다. 너 농사 짓다. 뭐지?
아이고.
아줌마!
아유, 아가씨 앞 좀 보고 다녀.
아줌마나 잘 보고 다니세요. 사람 지나가는데 빗자루질을 막 하면 어떡해요.
내가 언제 막혔다고 그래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 나 교양 있어.
새로 사오시면 어떡할 거예요.
나도 새로 산 빗자루거든, 신상!
바쁘니까 나중에 얘기해요.
뭘 나중에 얘기해, 지금 해! 아유, 그냥 어린 게 싹퉁머리 하고는 그냥. 어휴. 응.
이용렬 씨! 나 좋아한댔죠?
네? 어, 네.
그럼 사겨요.
네?
어? 뭐시?
사귀자고요, 나랑.
가, 가- 감사합니다. 근데 갑자기 왜요?
왜긴요. 이용렬 씨 처음 봤을 때부터 사람이 구김살이었고 걱정 없이 사랑 듬뿍 받고 자라니까 팍팍 나더라니까. 나랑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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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어울리잖아요.